질문을 보시면 Editable Poly에 여기 지금 보시면 그 Make Planar에 여기 XYZ 이거 단축키를 많이 쓰시나 봐요. 근데 이 Relax도 지금 단축키를 할 수 없고 XYZ도 단축키 할 수 없다고 하셨는데요. 맥스는 원래 단축키를 할 수 없는 메뉴도 상당히 많습니다. 메뉴로 들어가 있지 않아서 그런데요. 메뉴로 들어가 있지 않아도 얼마든지 단축키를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자, Editable Poly를 하고요. Make Planar든 뭐든지 간에 어떤 메뉴든지 단축키로 만들 수가 있는데요. 자, Make Planar라는 건 단축키로 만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여기 XYZ는 단축키가 없습니다. 그 다음 Relax, 이것도 단축키가 지정돼 있지, 메뉴가 없어서 단축키로 지정할 수가 없어요. 정상적인 방법으로는요. 그런데 여기 XYZ에 단축키를 한번 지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맥스는요, 아주 강력한 기능 중에 하나가 있는데, 여기서 일어나는 액션들을 recording을 해줄 수 있는 기능이 있어요. 그게 바로 Max Script Listener를 누르시면요, 내가 여기서 지금 어떤 액션을 취했던 것들이 이렇게 나옵니다. 그래서 제가 만약에 자, 이걸 다 지우고요. 어떤 object를 만약에 만들면 이렇게 teapot radius 28.4981짜리가 segment 4개로 body가 켜져 있고 핸들이 켜져 있고 spout도 다 켜져 있고 모두가 켜져 있는 상태로 만들어졌습니다 하는 게 이렇게 나와요. 그러면 여기 macro recorder에서 enable을 켜셔서 recording이 되게끔 만들고 나서요. 자, 이렇게 Editable Poly로 제가 바꾸면, 자, 보세요. Editable Poly로 Modify Stack에서 바뀌었다고 나오죠. 자, 이것도 일단 지웁니다. 자, 제가 Make Planar를 쓸 거기 때문에 여기 선택한 것도 다 나오죠. 예, 이것도 다 지웁니다. 자, 그 다음에 제가 Make Planar를 Y라고 딱 했을 때, 자, Y축이 나오죠. Y축이 나오면 이제 요 명령어를 갖다가 이렇게 드래그를 해서 선택한 상태에서 이렇게 drag and drop으로 플러스 버튼이 됐을 때 딱 놓으면 이렇게 버튼식으로 명령어가 해석이 돼서 이렇게 누르면 명령어가 먹습니다. 그러면 요걸 갖다가 이름을 뭐 바꾸셔도 되고 오른쪽 마우스 누르셔서 Edit Macro Script를 가십니다. 그러면 이렇게 이름이 나오죠. 그러면 여기서 자기가 이름을 뭐 바꿀 수 있어요. Y planar 뭐 Y planar 이런 식으로 Y planar라고 macro script 옆에 이 이름을 주시면 자기가 원하는 곳에 이름이 들어가는 거예요. 그 다음에 보시면 카테고리라고 있죠. Drag and drop에 Y planar라는 곳에 macro script가 생기고 tooltip은 뭐 이렇게 올려놨을 때 팁이 보이는 거 이런 것들 tooltip이라는데 tooltip은 여기 따옴표 사이에 이렇게 뭐 Y planar라고 Y underbar, 이거는 뭐 적으나 안 적으나 상관없습니다. Tooltip을 보여주는 거고요. 이렇게 하시고 이게 이렇게 하면 끝나는 게 아니고 tool에 가셔서 Evaluate All 반드시 실행을 하셔야 됩니다. Evaluate All 딱 누르시면 Max에서는 아무 변화가 없지만 이미 실행이 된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매크로 스크립트로 등록이 돼요. 매크로 스크립트로 등록이 돼서요. 아까 카테고리가 어디라 했죠? Drag and drop이었죠? Customize User Interface에 가셔서 여기 그 단축키가 하는 게 키보드 탭이죠. 그리고 여기 카테고리 여기 있죠. 카테고리에 drag and drop을 가시면 여기 아까 Y planar라고 제가 이름을 준 게 나오죠. 그럼 여기 hotkey에서 가서 뭐 자기가 원하지 않은 뭐 Control Alt X 이렇게 줘볼까요? 그리고 assign을 하고 나오면요. 자, 여기서 이렇게 됐을 때 제가 Control Alt X를 줘보겠습니다. Control Alt X 하면 Make Planar Y가 먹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Max의 모든 명령어는 단축키로 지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